여러분은 우리 동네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어... 내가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는 곳이지만 너무 익숙해져 신경 쓰지 않는 탓인지 때로는 외부인보다 더 모르는 곳이기도 한데요. 우리 동네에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내 이웃들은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등 문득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궁금해질 때 볼 수 있는 콘텐츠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일 인 일 취미 권장시대, 바쁜 현대인인 여러분들을 위해 가까운 동네에서 꼭 맞는 취미를 발견할 때까지 대신 발로 뛰어주며 체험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울산중앙방송의 유튜브 채널 존티비에서 볼 수 있는 울산 힐링 프로젝트 쉬는 시간은 시민들에게 고품격 쉬는 시간을 만들어주기 위해 직접 발로 뛰며 여가 활동을 체험합니다. 주로 플라잉 요가, 야구 등 여가를 즐기면서 땀도 흘릴 수 있는 활동을 위주로 소개해주고 있으니 활동적인 취미 활동을 찾고 몸도 마음도 힐링하고 싶다면 존티비의 쉬는 시간 한 타임도 허투루 보내선 안 되겠죠? 몸쓰고 건강해지는 것도 좋지만 내 안에 숨은 장인 정신을 깨워보고 싶다면 공방을 찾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티브로드 한빛방송의 원데이 클래스 동네 공방은 이름 그대로 안산, 시흥, 광명 동네 곳곳에 있는 공방에서 운영하는 원데이 클래스를 찾아갑니다. 조금은 익숙한 공예들부터 생소하지만 관심이 가는 공예들까지 다양한 클래스들의 전 과정을 오늘 만난 사이라곤 믿기 힘든 엠씨와 클래스 선생님들의 미친 케미와 함께 볼 수 있으니 어? 이건 좀 재밌겠다. 어, 나도 해볼만 하겠는데? 하는 우리 동네 공방을 찾아서 부담 없이 하루 체험해보고 재밌으면 내 여가를 책임지는 취미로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흔히 남자 어른을 지칭하는 표현인 삼촌의 사투리로 알려진 삼촌. 하지만 제주도에서는 남녀를 불문하고 모든 어른을 지칭하는 호칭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케이씨티비 제주방송의 삼촌 어디 감수가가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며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삼촌입니다. 리포터 못지않은 화려한 입담과 매력을 뽐내는 삼촌들을 보고 있다 보면 어느새 정겨운 동네 분위기에 푹 빠져들게 됩니다. 삼촌 어디 감수가 보며 제주도의 정감 넘치는 삶도 느끼고 제주도 사투리까지 배우며 최소 이 개 국어 능력자로 거듭나보세요. 동네에 삼촌들이 있다면 학교 다니는 조카도 있겠죠? 헬로 강원과 대구의 학교 어때와 클릭 뜨는 학교는 지역의 특별한 학교의 학생들을 만나러 갑니다. 자신만의 꿈을 키워가는 특성화고 학생들을 만나 학교 생활에 대한 이야기와 자랑을 듣기도 하고, 나 때는 왜 학교에서 이런 거 안 했지? 라는 생각이 절로 들게 하는 특색 있는 초중등학교의 이모저모를 학생들이 직접 소개해주기도 합니다. 생기발랄 학생들을 보며 학창시절 추억을 떠올리거나 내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학교를 찾아보는 것도 좋겠죠? 아, 초등학생 때로 돌아가고 싶다.
여러분은 스포츠 좋아하시나요? 경기장에 모여 우리 구단을 응원하는 순간만큼은 옆집, 앞집, 뒷집, 윗집, 아랫집, 빈집, 치킨집 가릴 것 없이 하나가 됩니다. 하지만 직관을 가지 못했더라도 걱정 마세요. cmb 대전방송의 cmb스포츠가 지역 팬들과 다 함께 경기를 보는 기분을 느끼게 해드릴 테니까요. cmb스포츠의 중계는 일반적이라기엔 좀 특이합니다. 공정함 같은 건 곱게 접어 하늘 위로 보내버려서 우리 연구팀만 편의해서 중계하고 문자 이벤트를 통해서 지역 팬들의 응원 문자를 받아서 내보냅니다. 그것도 모자라 경기 밖 응원 현장을 찾아서 주민들의 집이나 가게를 찾아가기도 하죠. 이렇게 철저한 우리 팀, 우리 동네식 편의 중계는 큰 호응을 얻어서 문자 이벤트 수신 건수가 하루 약 일만 건을 넘어갈 정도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충청, 대전 주민이라면 혹은 한화의 팬이라면 cmb스포츠 앞에 앉아서 모두 하나가 되어보세요. 지역 채널 콘텐츠들과 함께 동네와 친해지는 시간 가져보셨나요? 더 이상 우리 동네엔 뭐 없어 라는 말이 나오지 않는 그날까지 케이블 지역 콘텐츠는 열심히 구석구석의 이야기를 찾아다닙니다. 다음번에는 또 지역의 어떤 이야기를 담은 콘텐츠가 여러분의 앞에 찾아올까요?